안녕하세요, 꼼지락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다이소에서 구매한 그 수세미인데요. 어, 오늘 좀 간단한 모양의 이런 꽃무늬 수세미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원형 링을 잡아서 사슬 세 개를 걸어줍니다. 한길긴뜨기 아홉 개를 넣습니다. 빼뜨기 기둥코 세 번째에다가 빼뜨기 해주세요. 실 잡아당겨서 줄이고요. 다음에 이제 한 코에 두 개씩 한길긴뜨기를 넣겠습니다. 먼저 사슬 세 개 걸고요. 방금 빼뜨기 넣었던 부분에 한길긴뜨기 하나 넣고요. 한길긴뜨기 이제 같은 코에 이제 두 개씩 넣어서 두 코 늘리기를 해줍니다. 마지막 코까지 한길긴뜨기 두 개 넣었고요. 이제 빼뜨기 기둥코 세 번째에다가 빼뜨기 해주세요. 사슬 세 개 올린 다음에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를 넣습니다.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다음 코에 한길긴뜨기 두 코 늘리기, 이런 식으로 쭉 반복해서 마지막 코까지 떠오면 됩니다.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하나 넣고 다음 코에 한길 긴뜨기 두 코 늘리기, 마지막 코까지 반복해서 떠오겠습니다. 마지막 코까지 떠왔고요. 기둥코 역시 세 번째에다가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할 때 이번에는 색상을 바꿔서 빼뜨기를 합니다. 기둥코 세 개 세우고 이번에 이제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두 코 늘리기를 하면 되거든요. 한길긴뜨기 방금 빼뜨기 했던 부분으로 들어가서 한 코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다음 코로 들어가서 한길긴뜨기 두 코 늘리기를 각 코마다 해서 끝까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코까지 떠온 상태고요. 세 번째 기둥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줘요. 사슬 세 개를 세우고 이제 각 코마다 한길긴뜨기 하나를 넣어서 쭉 떠줍니다. 마지막 코까지 다 한길긴뜨기 넣은 상태고요. 기둥코 세 번째에다가 빼뜨기를 해줍니다. 사슬 하나 걸고요. 어, 이제는 한길 긴뜨기를 어, 일곱 코를 이제 넣을 건데요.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코 걸고 세 번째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일곱 개를 넣거든요. 같은 코에 들어가서 한길 긴뜨기를 일곱 개를 넣어요.
일곱 개를 넣은 상태고요. 그 다음에 하나, 둘, 세 번째 코에다가 세 번째 코에다 짧은뜨기를 하나 넣어요. 역시 하나, 둘, 세 번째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일곱 개를 넣습니다. 하나, 둘, 세 코 걸, 하나, 둘, 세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넣고요. 하나, 둘, 세 번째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일곱 개를 넣습니다. 반복해서 마지막까지 떠오면 됩니다. 마지막 코까지 한길 긴뜨기 일곱 개를 넣은 상태고요. 어, 이제 그 빼뜨기를 하는데, 빼뜨기는 뭐 여기 옆에 코에다 그냥 바로 하셔도 되고요. 여기 어, 사슬 하나 걸었던 부분에다가 들어가서 해도 상관은 크게 없거든요. 그래서 사슬 하나 들어갔던 부분에다가 빼뜨기를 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을 잘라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게 지금 어, 수세미 실이 아니어서 크기가 약간 작게 나왔는데, 수세미 실로 이제 뜨면 요런 이제 모양들이 나오거든요.
꽃 모양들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크기 같은 경우에는 뭐 가운데 중심 코를 늘려서 어, 이 원 자체를 늘려서 코스를 늘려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꽃무늬 같은 경우에는 어, 코스에 따라서 뭐 세 코, 두 코 걸러서 세 코에 넣던지 뭐 세 코 걸러서 네 코에 넣던지 그렇게 해서 크기별로 이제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이소에서 파는 수세미를 한번 어, 남는 실로 한번 떠봤는데요. 어, 이제 두께 같은 경우에는 얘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두 줄로 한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한 줄로 이렇게 뜬 거거든요. 그래서 두께가 훨씬 두꺼워요.